모르겠다. 오늘은 나 스토리 보러 온 거니까 나중에 차차 알아가자. 이것만 다 털고 가자. 3뽑 있는 거. 어차피 나 막 가챠 계획 같은 게 없기 때문에. 네, 이번에 장리가 나왔다고 하는데 솔직히 지금 와서 말씀드리면은 좀 명조에서 마음이 뛰고 있거든? 젠존제랑 스타레일에 지금 온 마음이 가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앞으로도 조금 뜸할 것 같아. 이런 스토리 나올 땐 보겠죠? 근데 신캐 나올 때는 딱히 안 뽑을 것 같다. 그래가지고 가챠는 이 스타레일 젠존제만 하고 나머지 게임들은 그냥 이렇게 재화 모아가지고만 하려고. 자, 일단은 남은 재화 다 털어가지고 장리 가챠 해볼까? 지금 스택이 몇이야? 40개네? 40, 50, 60, 70, 80. 딱 천장 한번 찍을 수 있다. 딱 반천장 한번 찍을 수 있거든? 반천장 맞지? 확천이야? 뭐야, 확천이야! 뭐야, 나 장리 먹을 수 있어! 님들아. 뭐야? 이런 먹어줘야지. <laughs> 근데 좀 빨리 나와가지고 무기까지 막으면 좋을 텐데. 그러면은 장리 최대한 빨리 뽑고 무기까지 뽑아보는 쪽으로 가자. 고! 50뽑부터 시작. 지금 바로 딱 나와주면은? 까비? 내가 지금까지 명조에서 내 인생 역대급으로 비틱을 많이 했거든? 이번에도 좀 됐으면 좋겠다, 진짜. 60? 아, 안 나왔고. 70. 어? 자, 61? 62?
결론만 말하지.
아, 꺼져. 63?
합리적인.
야, 이게 또 천장이 안 쳐지네?
세상은 마치 바둑판이라.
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좋아, 누나.
당신을 만난 것도 큰 행운이겠죠?
야. 막 나 꼬시네? 이러면 안 넘어갈 수가 없는데. 일단은 장리, 명함 겟. 자, 그러면은 남은 재화 싹 다 그냥 무기에 꼬라 박겠습니다. 아, 근데 무기 스택이 그렇게 없어. 무기는 지금 반천장 10stack. 근데 문제는 그거죠. 이 명조에는 무기 픽돌이 없다는 거. 나오기만 하면 그냥 바로 무기 획득이야. 만약에 옛날에 음림 픽업 시절에 내 비틱 실력이라면 이거 뽑을 수 있다. 가자. 아, 나왔다. 모르겠다. 오늘은 나 스토리 보러 온 거니까 나중에 차차 알아가자. 이것만 다 털고 가자. 3뽑 있는 거. 어차피 나 막 가챠 계획 같은 게 없기 때문에.
세상은 마치 거대한 바둑판이라. 당신을 만난 것도 큰 행운이겠죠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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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돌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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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돌. 와, 와. <laughs> 캡처. <laughs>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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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뭐지? 나 진짜 명조에서 운은 안 뒤지네? 야, 이거 뭐냐? 돌파해줘야지. <laughs> 아니, 명조가 나 떠나지 말라고 잡는 건가? 뭐지? 진짜 뭐지? 야, 어떻게, 야, 야, <laughs> 진짜. 뭐, 얘가 주인을 선택했다고 봐도 되겠죠? 장리야, 너도 음림 못지않게 애정 넣어가지고 키워줄게. 야, 이러면은 나 못 잡잖아. 게임을. 그냥 좋다고 말할게요. 예, 솔직히 좋으니까. 좋은 게 좋은 거지, 안 그래? 야, 어이가 없네.